안녕하세요. 엄빠랑 나랑 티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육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원의 넓이입니다. 오늘은 원주와 지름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원주를 먼저 구해볼게요. 자, 원주 나누기 지름이 원주율이다 라는 공식을 가지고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조금 어렵다 그러면은 우리 어, 자연수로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육 나누기 이는 삼이잖아요. 그러면 원주에 해당하는 게 육이죠. 자, 육은 이와 삼을 곱해서 나온 거니까 지름 곱하기 원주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. 지름이 사 센티미터인 원주를 구해볼게요. 원주율은 이때 삼 점 일사로 계산하면 됩니다. 자, 원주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니까 사 곱하기 삼 점 일사입니다. 자, 곱하면 음, 십이 점 오육이 되겠습니다. 십이 점 오육 센티미터. 자, 그 다음 자, 지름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지름입니다. 지름은 원주 나누기 지름, 원주율의 아, 위에와 똑같은 공식을 활용해서 자, 지름은 자, 이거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육 나누기 이는 삼이다. 자, 지름이 요게 이거죠. 지름 이. 이는 어떻게 나왔죠? 육 나누기 삼을 해서 나온 값이죠. 그러니까 지름은 원주 나누기 어, 원주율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예제를 풀어볼게요. 원주가 삼십사 점 일 센티미터 원의 지름을 구하기. 원주율은 이때 삼 점 일로 합니다. 자, 지름은 자, 삼십사 점 일 원주 나누기 원주율 삼 점 일입니다. 계산하면은 십일이 됩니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육 학년 이 학기 오 단원 원의 넓이, 원주와 지름을 구해보는 어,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